영희씨,
예, 안녕하세요.
오늘은 뭘 소개해 주실 예정이신가요?
네, 곰보배추를 소개할까 합니다.
곰보배추는 배추랑 다른 건가요?
다릅니다. 곰보배추의 효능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곰보배추는요, 약간 이렇게 물진 땅에가 잘 됩니다. 이렇게 물진 땅에가 잘 되고요. 수분이 좀 있어야만 되거든요. 그리고 이게 향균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 인터넷에 곰보배추의 효능을 찾아봤습니다. 그리고 혈전 완화 작용도 한답니다. 그리고 기침 및 질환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. 제가 어, 하고 싶은 말은 요즘에는요, 아침과 밤에 낮에 기온 차이가 십 도 이상의 차이가 나가지고 제 주변에 보면은요, 기침 환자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이 곰보를 배추를 심은 가지고 이렇게 키웁니다. 키우는데요, 이걸 화분에다가 모종사에 가니까요, 그 이거 곰보 배추를 팔대요. 그래서 이게 화분에 심어 가지고 심어도 되고요. 이것은요, 독성은 없고 말 그대로 그냥 풀입니다. 풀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침하시는 분 있죠. 그러면은 이걸 제가 다섯 어르신인데 드렸거든요. 드렸는데 이걸 잡숫고 나서 확연히 기침이 없어졌답니다. 그래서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.
그 어르신들은 그 곰보배추를 어떻게 드셨다고 합니까?
어, 이걸요, 이렇게 떼가지고 지금 상추를 많이 먹죠. 덥기 때문에, 그죠. 그러면은 상추 넣고 이걸 넣고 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. 이래 두 개씩만 해도 되고요. 쌈을 싸 잡수도 식사 때 그래도 좋고요. 안 그러면 이게 이렇게 큽니다. 이렇게 커가지고 잘라가지고 쪼막쪼막 잘라가지고요, 말릅니다. 그늘에 그늘에 말랐다가 양파 자루에 넣어가지고 앞베란다에 달아놨다가 그 다음에 요만큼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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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고요. 오찬물 보리차 있죠. 보리차처럼 끓여가지고 물처럼 먹으면은 이게 좋아졌다고 그래 했거든요. 그런데 어떤 사람은 조금만 드렸는데요. 다시 또 쟤를 또 한 일주일 후에 만나가지고요. 저기 아줌마, 그거 곰보배추 있으면 좀 더 주세요. 이렇게까지 한 사람이 있거든요. 이거 진짜 기침에 좋습니다.
확실히 효과가 좋은가 보네요.
예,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.
네.
확실히.
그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영희 씨.
네.